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홍철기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조국 임명이 엄청난 후폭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론조사에서는 마치 찬반이 비등한 것처럼 나오기도 하고 또 포털사이트 내 특정 기사의 댓글을 보면 마치 많은 국민들이 조국 임명을 찬성하는 듯한 그런 착시 현상도 일어나고 있다는데 드루킹 사건이 솔직히 연상이 됩니다. 우동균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게 실제로 실감하는 체감 여론, 그죠? 주위에서 조국 좋다는 사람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요. 근데 막상 여론조사만 하면은 한 40%는 찬성한단 말이죠. 어떻게 된 건가요?
저도 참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저도 제 주변 사람들 보면은 이념 여부를 떠나서 조국이란 사람이 어떻게 대한민국의 장관이 될 수 있느냐, 저렇게 부정덩어리, 의욕덩어리 사람을 어떻게 장관으로 앉힐 수 있겠냐라는 많은 인식들이 있는데요. 하지만 여론조사에서는 그러한 지표들이 나오지 않는다는 게 참으로 석연치 않습니다. 지난 8일 리얼미터가 조국 임명과 관련한 여론조사를 발표했는데요. 다시 또 찬성이 증가하고 반대는 감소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것이 과연 민심을 제대로 반영한 조사인가에 대해서 회의적인 시각이 많은 상황인 건데요. 전국 성인 503명을 대상으로 조사했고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4.4%포인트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결과에 따르면 찬성이 45%, 반대가 51.8%로요. 찬성 같은 경우는 지난 조사 대비 4.9%가 증가했고 반대는 4.4%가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격차가 6.8%로 오차 범위 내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지금 리얼미터 조사 결과로는 조국에 대해서 임명 찬성과 반대가 팽팽하게 맞선다라는 아주 황당한 결과가 나온 겁니다. 자, 세부적으로 보면요. 매우 찬성 32%, 찬성하는 편이 13%, 반대하는 편이 9.9%, 매우 반대가 41.9%로 이 매우 반대한다는 응답이 압도적으로 많긴 합니다만은 지금 리얼미터 조사만 놓고 보면은 뭔가 이 좌파들을 중심으로 여기에서 밀리면 안 된다, 약간 그 위기감이 들어간 거 아니냐라는 분석과 함께 매우 찬성 의견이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조사 응답자 현황을 좀 세부적으로 보겠습니다. 이번에 응답한 503명 중에서 청문회를 직접 시청했다라는 의견이 70.8%, 뉴스로 소식을 접했다가 24%, 시청도 하지 않았고 보지도 않았다가 3.7%였는데요. 일단 시청한 사람들 중에서는 찬성이 47%에 반대가 51.4%, 그리고 시청하지 않았다는 사람 중에서는 찬성이 41.7%에 반대가 51.8%로 거의 뭐 시청을 하나 안 하나 비슷하게 이제 결과가 나온 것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리얼미터는요, 지금까지 5차례 걸쳐서 조사를 했는데요. 그동안 이 반대 의견이 압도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찬성 의견이 쭉 올라가다가 4차 조사에서 다시 40%로 떨어졌던 상황이 이어졌고요. 이번에 청문회 이후에 거친 이 여론조사에서는 45%로 다시 증가한 그 결과가 나온 건데요. 이게 참 석연치가 않습니다. 이 보면요, 보수층에서 찬성한다는 의견이 갑자기 20.8% 증가했어요.
네?
아무리 표본이 500명에 불과하다지만 어떻게 보수층에서 찬성하는 의견이 한 13%대였던 게 갑자기 33%대로 증가하는 석연치 않은 과정이 나왔고요. 중도층은 6.1%가 증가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반대가 훨씬 더 많긴 합니다만은 중도층도 상승했다. 그리고 또 석연치 않은 게 TK 지역에서 9.7% 상승, 그리고 수도권 지역이 이 조국에 대해서 반대 의견이 매우 높았던 지역인데 갑자기 11.3%가 상승, 그리고 호남권은 또 15.9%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충청권도 9.6%가 상승했다. 그리고 30대에서의 찬성 의견이 갑자기 11.9% 증가했고요. 특히 이 문재인 정권 그리고 조국 임명과 관련해서 가장 호의적이지 않은 60대 이상에서도 찬성 의견이 10.2%가 나왔다는 겁니다. 아무리 표본 숫자가 다소 적다고 해도 이렇게 그 기존의 반대 의견이 강했던 데서 수십 퍼센트에 달한 찬성 그 증가치가 나왔다는 거는 뭔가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는데, 그 와중에 리얼미터가 아주 어처구니없는 분석을 내놨어요. 이 분석에 따르면요, 조국 후보자가 인사청문회에서 직접 의혹을 일부 해명하고 장제원 의원 아들의 음주운전 논란이 불거지면서 여론의 변화가 생겼다라고 하는데, 자, 조국 청문회 보신 분들 다 알 겁니다. 의혹이 뭐가 해소됐습니까? 또 아몰랑운 시절했다가 혹은 거짓말했다가 그런 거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의혹의 일부가 해명됐다라고 리얼미터가 지금 설명하고 있고요. 특히 장제원 아들이 지금 음주운전한 게 조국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장제원 아들 문제는 장제원의 문제죠. 근데 갑자기 이걸 늘고 늘어져가지고 아, 장제원 아들이 음주운전한 것 때문에 조국 찬성이 늘어났다? 저는요, 어떻게 여론조사 기관이 이런 해석을 내놓을 수 있는지, 아무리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를 하지만은 너무나도 어처구니없는 분석을 했다라는 점에서는 굉장히 납득할 수 없는 그런 지금 리얼미터의 결과가 나온 겁니다.
그러네요. 이게 의혹이 인사청문회에서 일부 해소가 됐다. 이거 도대체 누가 해소됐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이죠. 지금 해소는커녕 오히려 의혹이 덜어났고 또 이 여당에서 눈물겨운 옹호를 하는 과정에서 비웃음거리가 된 사례가 많았지 않습니까?
예, 김종민 의원 같은 경우는 아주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주 코미디처럼 깔깔 웃지 않았겠습니까?
에이스셨죠?
예.
이날 청문회 에이스였어요.
그런 상황인데 청문회를 통해서 여론이 반전됐다. 이거는 정말 이해가 안 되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리얼미터와 같은 날에 발표한 한국 리서치의 여론조사가 있습니다. 이건 역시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이거는 KBS의 시사 토론 프로그램이죠. 일요진단 라이브의 의뢰로 벌어진 조사인데 리얼미터 같은 날이었습니다. 전국 성인 1,003명을 대상으로 조사했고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3.1%입니다.
여기에 따르면요, 찬성이 37%, 반대가 49%, 모름이 14%로 나왔습니다. 12% 차이의 오차범위 바뀐데요. 앞선 조사에서는 6%대의 오차범위 내었지만은 이 한국 리서치 조사에서는 찬성보다 반대가 12%가 우위에 나오는 그런 결과가 나왔던 겁니다. 자, 이게 한국 리서치가 한 번 조사한 게 아니라 세 차례 거쳐서 조사했습니다. 8월 18일 조사 당시에는 찬성이 42%에 반대가 36%로 찬성이 우위에 있었습니다. 하지만은 뭐 딸, 사모펀드 등등의 논란이 이제 발표되면서 찬성이 18%로 급감을 하다가 이번 결과에서는 37%로 나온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그 여권 지지층들의 뭔가 응집 이런 것도 있었으니까 분명히 영향은 있었겠습니다만 여전히 오차 범위 밖으로 반대 의견이 압도적으로 높은 결과가 나온 겁니다. 앞서 저희가 설명드렸던 리얼미터와는 정반대 이제 행보가 나온 거죠. 이념 성향별 결과에 따르면요, 진보층은 뭐 66%가 찬성한다고 보냈습니다. 당연히 이제 뭐 예상된 그런 결과였죠. 하지만 보수층에서는 찬성 14%에 반대 75%로 굉장한 차이가 보이고 있고요. 중도층마저도 찬성 27%에 반대 52%로 압도적으로 조국은 안 된다라는 의견을 보내줬습니다. 한국 리서치의 분석에 따르면 검찰의 조국 후보자 부인에 대한 전격 기소가 이번 결과에 영향을 미친 것 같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지금 여러 가지 의혹들이 해소되지 않고 있고 또 간담회, 청문회를 거치면서도 의혹이 풀리지 않은 이런 것들이 뭔가 그 여론에 영향을 준 것이 아니겠느냐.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반대가 우위가 되는 그런 여론이 나온 거 아니겠느냐라는 의견이 나온 겁니다. 또 조국 의혹 청문회로 해소됐느냐라고 이제 물어봤을 때 해소됐다고 응답한 의견은 33%에 불과한 반면 해소되지 않았다가 59%로 압도적인 것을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조국이 만약 장관이 된다면 검찰 수사의 공정성은 어떻게 되겠냐라고 물어보니까 공정할 것이다 라가 36%, 공정하지 않을 것이다가 49%로 그 결과가 또한 압도적으로 나온 상황임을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정말 같은 날 벌어진 여론조사인데 완전히 다르네요.
그렇죠.
그런데 솔직히 그 KBS 여론조사도 제가 봤을 때는 좀 미흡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왜냐면은 누가 그 청문회를 봤다고 하는데 30 몇 퍼센트가 그 정도면 해소됐다라고 어떻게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실제로 청문회를 본 사람들은 그런 얘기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 여론조사에는 여권의 아주 우호적인 그런 지지층도 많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데 갭이 오차범위 밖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해소가 됐다는 의견이 33% 정도였나요? 그게 나온 것도 참 납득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상식을 가지고 있는 절대 다수의 국민분들께서는 이 조국과 관련해서 아, 정말 위험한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다시금 또 깨달았기 때문에 50%에 따르는 압도적인 그런 어떤 반대, 해소되지 않았다, 뭐 이러한 의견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아까 보면요, 리얼미터 여론조사 같은 경우는 오차범위가 4%가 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 오차범위 내다 해가지고 더하기 빼기 양쪽으로 합쳐서 오차범위 내라고 얘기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요, 그걸 더 넓혀버리면은 오차 범위가 그러면 한 8% 이상 된다는 얘기잖아요. 오히려 더 벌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왜 기사를 그 오차 범위 내를 강조할까요?
그렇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뭐 몇몇 어용 언론들 그리고 뭐 리얼미터에 대해서 저희가 뭐 일방적으로 공격할 생각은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항상 위기의 순간 때마다 이 여론조사가 굉장히 우호적으로 나왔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을 봤을 때 여러 정황을 봤을 때 이 여론을 뭔가 좀 움직이려는 시도가 있는 거 아니냐. 소위 말해서 지금 항간에 전해지고 있는 그런 민심이 아니라 뭔가 이 정권, 집권 세력에 뭔가 유리한 그런 결과를 만들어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또 그런 항간의 의심이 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런데 오늘 어쨌든 조국이 임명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연합뉴스 어디 할 것이 전부 다 환호가 압도적이고요. 심지어 경향신문마저도 환호가 좋아요의 2배에 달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모든 언론사를 통틀어서 지금 분노가 지금 치솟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건데 제가 댓글을 몇 가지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은요. 재인 탄핵 공감 추천해주세요 라고 하니까 공감 6452, 비공감 955로 압도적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회는 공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과정은 독선적으로 할 것입니다. 결과는 재앙스러울 것입니다. 라는 의견에도 많은 분들이 찬성을 보내주셨고요. 이건 대국민 선전포고나 마찬가지다. 국민의 뜻을 무시하고 범죄자 조국을 장관으로 앉힌 문재앙 퇴진시키자. 이제부터 문재앙 퇴진운동 대대적으로 벌입시다. 라는 의견에 무려 14,000여 분에 가까운 분께서 공감을 표시해 주셨습니다. 다음 댓글 보면요. 와, 진짜 답이 없다. 명분도 잃고 걍 독재 정권이네. 라는 의견에도 5,000여 분이 공감을 해주셨고요. 마지막 댓글을 보면요. 문재앙은 파국을 선택했습니다. 이것은 분명 독재 천명이고 국민에 대한 모독이며 선전포고입니다. 국민들 손으로 뽑은 빨갱이 국민들 손으로 끌어내리시다. 촛불로 흥한 자 촛불로 망하리. 지난 촛불은 완전 선동이었지만 이제는 진실의 촛불로 문재앙 탄핵합시다 라는 의견도 무려 16,000여 분께서 공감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많은 네티즌 분들께서 지금 이렇게 조국 임명에 대해서 이 문재인 대통령의 일방적인 의사결정에 대해서 분노감을 표시하고 있는데요. 지금 자유한국당 굉장히 반발을 하고 있고요. 지금 또 대국민 투쟁을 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기세를 몰아서 정말 이 문재인 정권의 실정 그리고 독선적인 태도에 대해서 단호한 모습을 보이고 이 조국에 대해서도 단호한 행동을 보여서 법의 심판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합심을 해주셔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네, 그런데 혹시 최근에 이상한 댓글들 보신 거 없으세요?
아우, 많죠.
예, 보면은 조국 임명 찬성 이런 댓글들 많이 달려있던데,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드루킹 생각이 자꾸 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지금 사실 많이 공감이 되고 있는데요. 우리 홍 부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금 사실 제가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베스트 댓글 속에서도요, 지금 하나하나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흔히 그 문슬람들이 좌표를 찍었다, 트위터라던가 뭐 다른 경로를 통해서 여기 가가지고 공감 비공감 눌러라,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작업을 벌인 시도가 온갖 기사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점을 봤을 때 과연 이것이 민심이겠느냐? 이것은 분명히 제2, 제3의 드루킹의 존재 가능성을 다시금 또 떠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요. 뭐 이미 드루킹의 존재, 그리고 이 과정에서 정권 핵심 실세가 관여했던 그런 것들을 우리 모든 국민분들께서 다 목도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에 되짚어봐야 될 부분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가지고 이것이 또 사실로 드러난다면은 이거는 문재인 정권의 심판으로 가는 길이 될 것이다 라고 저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유한국당은 국민에 대한 분노, 폭정 이런 걸로 문재인 정권의 종말로 귀결될 것이라고 오늘 논평을 냈습니다. 그리고 자유한국당 이제 조국과 문재인 정권에 대항하여 투쟁을 시작합니다. 심지어 바른미래당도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신의 한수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해 주십시오. 시시각각 나오는 조국 관련 이슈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많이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